네.
아는 노래 같아도 입에 막 흥얼거려져도 신중하게 가사를 생각하고 불러야 한다. 이런 말씀을 전합니다.
맞아요. 저번에도 한 글자 틀려가지고 아쉽게 떨어진 분들도 뿐이다, 뿐이다 이러다가 뭐 틀리면 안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예. 안 되지요.
두 분 중 한 분이라도 실수하면 자동으로 전화가 끊긴다는 점 알려드리면서 첫 번째 커플, 첫 번째 아모르는 사람 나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구에 사는 백수 5개월 차 건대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백수 5개월 차라 시간 괜찮아요. 언제든 연락 주세요 보내주셨습니다. 아니 원래 어떤 일을 하셨어요?
<laughs>
그럼 일을 그만두셨나요?
네, 사람들을 감독하는 일을 했었는데 너무 똑같은 말을 반복하는 게 좀 힘들어서 잠깐 쉬고 있습니다.
어허, 감독하는 일이라면 뭐 시험 감독도 될 수도 있고 그냥 계속 주의하면서 잘 진행이 되게끔 관리자 역할을
맞아요. 네.
네.
하셨을 텐데 왜 그러면 그 일을 그만뒀을 때 그 가족들 반응이나 이런 것도 있었을 텐데.
그만두지 말고 계속 다니라는 말과 이때까지 고생했으니까 좀 쉬어도 될 것 같다는 말이 있었는데 저는 그 뒤쪽의 말에 그냥 그만두었습니다.
네.
아니, 본인의 선택에는 뭐 책임이 따르지만 본인이 뭐 쉬고 싶다는데요.
그렇죠. 저는 그게 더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근데 궁금해요. 그러면 쉬기로 하셨고요.
네.
요즘 쉬면서 하시는 일은요?
네네. 원래 글 쓰는 거 좀 좋아해서 글을 좀 쓰거나 아니면은 영상을 찍거나 해서 네.
아니 저희가 이런 거 부탁드려도 뭐 실례가 될지 모르겠지만 글 잘 쓰시면 순발력도 좋으실 거란 말이죠.
야. 네. 삼행시?
삼행시 한번.
오케이. 손트라로.
손트라.
손트라 갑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띄웁니다. 하나 둘 셋.
손.
손대면 독하고
태.
터질 것만 같은 방송.
라.
라디오는 손트라.
이야.
와.
재치와 센스 만점.
손 대면 터질 것만 같은 그.
특.
와, 진짜 대단하시네요.
아. 네. 아, 저희를 눈물 나게 지금 밖에 난리 났습니다.
네, 진짜 센스쟁이시고 오늘 백수 5개월 차라고 얘기하셨지만 뭐 그냥 앞으로 또 새로운 도전을 위해서 화이팅 하시길 바라면서 저희 잠시 쉬고 계시고 다음 분 만날게요.
박수 치고. 야, 네. 네. 아모르는 사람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포항에 사는 최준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습한 날씨에 택배 배송이 힘드네요.
아이고.
참여하고 잠시 쉬어가고 싶어요 보내주셨는데 택배 일을 하시네요. 오늘도 택배가 많이 쌓여있나요?
네, 오늘 뭐 물량은 평소보다는 조금 적은데, 네, 뭐
네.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지 택배 물량이 조금씩 줄고 있습니다.
아, 이게 습하면 정말 일하기도 막 땀도 많이 나고 불쾌지수 올라갈 텐데.
아하. 근데 좀 많으면 그래도 기분이라도 어떻게 아유 오늘 잘 돼서 내가 바쁜 거지 힘든 거지 이렇게 좀 위안을 삼을 텐데 지금 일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네.
지금 11년째 하고 있습니다.
11년.
11년째. 아마 우리 택배 기사님들도 정말 그 고된 직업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사람들을 대하는 거잖아요.
아이고. 네. 네.
그만큼 힘든 고객분들도 한 번씩 만날 것 같은데 좀 가장 힘들었던 고객 있을까요?
기억에 남는 고객이 계시다면요.
뭐 물건이 없다고 다짜고짜 전화해서 뭐 이렇게 안 좋은 소리를 한다거나 그 뭐 가족들이라든지 뭐 주변에 먼저 찾아보고 나중에라도 전화해서 물건이 없다라고 하면은 저희들이 찾을 수 있는데 근데 결국 나중에 확인해 보면은 가족이 치웠다든지 뭐 이런 경우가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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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죠.
고충이 많으시겠습니다.
아이 그래도 그 전달해서 요새는 사진까지도 찍어서 다 이렇게 증거로 남기고 이렇게 다 하는데 이제 기사님 입장에서는 이걸 전달하는 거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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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태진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네.
자, 두 분 인사 나누세요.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두 분의 케미를 알아보는 밸런스 게임 바로 하나 둘 셋 하면 골라주세요. 초침 큐. 내가 더 좋아하는 거는 드라마, 영화. 하나 둘 셋.
드라마
드라마
최근 한 달 안에 영화를 본 적이 있다, 없다?
있다.
있다.
더운 날 생각나는 건 아이스 아메리카노 팥빙수. 하나 둘 셋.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야, 타이밍 좋습니다.
와, 타이밍 좋고 바로 바로 괜찮나요?
이 분위기 이어서 바로 출발할까요?
네.
갑니다.
갑니다.
마주치는 눈빛이.
무엇을 말하는지
무엇을 말하는지
오, 공반매는
오케이.
아낙네야 대적삼이
나그네야.
뭐였죠? 감독님.
대적삼이 흠뻑.
<laughs> 감독님.
아, 감독님.
아니,
아니, 이게 저희가 잘 안 들려서 밖에 노랫말이 틀렸나요?
아니 방금 한 분은 저도 아낙네아가 들렸고 한 분은 나그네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우리 기사님이 진짜 아시는 노래인데 내가 봤을 때 뭐 다른 데를 불러주셨던
아, 맞아요. 아, 나그네라고 하셨구나. 한 곡, 아, 맞아요, 맞아요. 한 곡 성공하셔서 잡곡 세트, 우산 세트 받으시고요. 지금 기술 감독님 속상하셔서 나가셨습니다.
나가셨어요?
잘 뜨셨어요.
아, 그러면 노래라도 아니 어떻게 우리 감독님 좀
아, 진짜. 아니, 근데 틀렸지만 돌리도 감독님 빨리 들어오세요.
돌리도.